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무브먼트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무브먼트 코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가격이 있죠. 이 노란색 선에서 저항을 맞고 뚫지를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저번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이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제가 언제 올려드렸냐면은 유월 이십육일 날 올려드렸습니다. 오늘이 삼십 일이니까 사 일 전이죠. 제가 이때 저점 확실하게 잡혔네요. 이 가격까지 상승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저항을 한번 맞을 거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 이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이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일단 이백이십 원까지는 좀 조정을 받을 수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마지노선이에요. 이백이십 원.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위에 매물대가 있습니다. 보면 여기 꼬리를 만들어준 매물대인데 이백사십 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무브먼트 물량을 이백사십 원에서 일 차로 진입을 하시고 이백이십 원에서 이 차로 진입을 하시는데 이백, 제가 여기에서 이백사십 원에서 일 차로 물량을 진입을 하신 다음에 이백이십 원에서 이 차로 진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백오십육 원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을 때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때 바닥이 잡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저점이 확실하게 잡혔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에 대해서 차트로 한번 돌아가서 보게 되면요, 당시에 이때의 영상을 촬영했었죠. 이십육 일날 촬영을 했었는데 그 다음에 어디까지 하락을 보여줬냐면은 이백삼십오 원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관점이 유효한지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발바닥 타점을 말씀드린 다음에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인증을 해드려야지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못 돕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포켓 네트워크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먹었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에 포켓 네트워크 유월 이십칠일 이렇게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매수가하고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습니다. 오른쪽에 제 업비트 계좌 영상은요, 이 포켓 네트워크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촬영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에서는 조작을 절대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홉 시 전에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요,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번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뭐 여러분들이 저보다 시드가 많으셔서 저한테 뽀찌를 주고 싶으시면은 그거는 상관없는데, 그런 거 아니면 저는 돈 안 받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뭐 문자 받는 걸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포켓 네트워크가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오십 분까지 단 오십 분 만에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홉 시 전에만 매수하시면 이렇게 단기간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저와 같이 재밌게 한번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여러분들한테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려야 되니까 이런 종목 찾느라 바빠서 이 영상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브먼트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일단은 제가 이날 영상을 찍었었죠. 이날에 조정을 받을 거다. 결국에 이 노란 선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조정이 한번 나오는데 이백사십 원과 이백이십 원에서 물량을 한번 가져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까지 이 관점은 유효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백사십육 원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만약에 이백사십 원까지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일 차로 물량을 한번 잡아가시고 이백이십 원에서 이 차로 물량을 두 배 더 잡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 때 물량을 만약에 백만 원을 매수를 하셨다고 하시면은 이 차 매수 때는 이백만 원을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백이십 원에서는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으로 돌아 나갈 확률이 높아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저점이 한번 잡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런 근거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을 보시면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렸었으니까 저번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은 이때 하락을 보여줬을 때 이 바닥에서부터 거래량이 크게 들어와 줬습니다. 그쵸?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다시 한번 아래로 하락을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요, 이 노란 선까지 지금 상승을 시켜줬기 때문에 빨간 선에서는 좀 안착을 했다고 볼 수가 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때 당시에 이 빨간 선에서부터 노란 선까지요 백이십오 원 가까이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요 이 빨간 선에서부터 이 노란 선까지 사십사 원만 올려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거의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 이때는 세력들이 세 배 더 돈을 써야 됐다는 거겠죠. 지금은 세 배 적게 돈을 써도 충분히 이 노란 선까지 같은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에서도 좀 좋은 타점을 가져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일단 매수 타점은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목표가 부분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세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노란 선에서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린 게 매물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매물대가 여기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 노란 선은 뚫지 못하고 조정을 한번 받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이번에도 조금 노란 선에서 한번 저항이 나올 가능성은 높습니다. 그래서 이백육십오 원의 노란 선이 있거든요. 이백육십오 원에서 여러분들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물량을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근데 뭐 여기 아래까지 이렇게 조정이 나오지는 않을 거고 간단하게 이 정도 살짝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횡보를 보여주다가 이렇게 상승을 보여줄 건데, 결국에 그러니까 이 노란 선을 뚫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육십오 원에서 일 차로 오십 퍼센트 정도 물량을 익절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눌림목이 짧게 나왔을 때 여기 아래에서 다시 물량을 잡아가는 겁니다. 여기서 아래 물량 잡을 때는요, 이백육십오 원에서 물량을 덜어낸 만큼 같은 물량을 아래에서 다시 잡는 거예요. 그러면은 평단가가 여러분들이 공짜로 낮아질 수가 있는 거고 수익도 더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귀찮더라도 이런 대응 꼭 하셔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돈 버는 길이니까 이런 대응 꼭 하셔야 되는 거고, 이백육십오 원에서 매도를 하셨다고 하시면은 이제 그 다음에 어디에서 나머지 물량을 덜어내야 되냐, 이것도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백팔십 원 부근, 이백팔십 원 살짝 위에서는 여러분들이 물량을 한번 덜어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백팔십 원 위에서, 그러니까 한 이백팔십오 원 정도 여기에서 나머지 물량을 덜어내신 다음에 여기서 저항이 좀 크게 나올 겁니다. 여기서는 뭐 한 이런 식으로 좀 길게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물량을 좀 많이 덜어내시고 여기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한번 잡아가셔라. 아시겠죠? 결국에 제가 이 차 매도가까지 말씀을 드리는 게 이백육십오 원에서 사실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눌림목이 좀 빠르게 눌리고 바로 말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캐치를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눌림목 자리를 놓치셨다 그러면은 이백팔십 원에서 물량을 마지막으로 덜어내셔라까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